제가 저번 시간에 원플레인 바디턴 스윙, 백스윙 탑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었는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나 까먹어가지고 급하게 오늘 영상을 하나 찍습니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제가 백스윙을 할 때 상체 회전, 이 상체 턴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해요. 그런데 단어가 어깨 턴이 아니라 상체 턴이라고 합니다. 같은 얘기인 것 같지만 완전히 다른 동작이고 완전히 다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아, 백스윙 때 팔로 들면 안 되고 어깨를 많이 회전을 시켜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정확하게 말씀드리지만 어깨 턴이 아니라 상체 턴입니다. 저도 아마추어 시절 스윙 교정을 할 때 이 부분이 엄청 헷갈렸고 어려웠었어요. 상체라고 한다면 골반 위에서부터 목까지입니다. 하나의 전체 판이 다 상체예요. 그런데 어깨는 딱 여기까지가 어깨예요. 여기까지. 그래서 백스윙 때 상체를 회전시키려고 하면 내 복근과 내 등판과 전체가 한 번에 다 돌아야 돼요. 그럼 복근에서부터 배꼽, 허리 부위까지 전체가 다 돌아갑니다. 그래서 몸통에 꼬임이 나오는 거고요. 그런데 어깨를 회전시키려고 하면 내 등판과 복근은 움직이지 않아요. 오로지 내 가슴 윗면으로 어깨만 회전시키려고 합니다. 그런데 어깨는 상체에 달려있죠. 상체가 가만히 있는데 어깨만 돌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깨를 회전시키려고 하면 왼쪽 어깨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밀리면서 스웨이가 나옵니다. 몸의 꼬임은 절대로 나오지가 않아요. 몸의 축만 오른쪽으로 밀리게 돼요. 그리고 이 스웨이 못지않게 많이 발생하는 것이 오른쪽 어깨로 어깨 회전을 만들어낼 텐데, 오른쪽 어깨를 사용해서 어깨 회전을 만들어내면 오른쪽 어깨를 뒤쪽으로 당겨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몸은 돌아가 있는 것 같지만 몸의 꼬임은 절대로 안 나옵니다. 내 복근과 등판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하지만 오른쪽 어깨를 당김으로써 내 축은 어떻게 되나요? 왼쪽에 실려 있죠. 축만 왼쪽으로 기울어짐으로써 리버스 피봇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상체를 회전하는 것이 아니라 어깨를 회전한다고 하면 같은 얘기인 것 같지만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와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골프 스윙에서 어깨가 가장 필요 없는 부위인 것 같아요. 아예 쓸모가 없어요. 팔을 쓰면 팔을 쓰고 몸통을 쓰면 몸통을 썼지, 어깨는 그저 팔과 몸통을 연결시켜주는 그 부위일 뿐입니다. 백스윙 때든 다운스윙 때든 몸통과 팔을 써야지 어깨는 절대로 써서는 안 돼요. 바디스윙 한다고 해서 다운스윙을 할 때 몸통을 턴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어깨를 회전을 시키게 되면 거의 다 덮어서 치고, 오른쪽 side bending 만들면서 회전해야 된다고 해서 오른쪽 어깨 다 떨어지면서 뒤로 누워버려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게 표현에 조심해야 됩니다. 백스윙 때 왼쪽 어깨를 회전시키면서 옆으로 밀리는 이 스웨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왼쪽 어깨가 낮아지게 회전을 시켜라. 제가 이 레슨을 몇 번 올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왼쪽 어깨가 낮아지게 백스윙을 회전시켜라. 이 얘기는 왼쪽 어깨가 오른쪽 어깨보다 낮아지는 각도로 이 방향으로 몸통을 회전시키란 얘기지 왼쪽 어깨를 돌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몸통이 돌아가는 것이지 어깨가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백스윙 때 상체, 즉 몸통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어깨를 돌리려고 한다면 왼쪽 어깨를 돌리는 느낌이면 오른쪽으로 밀려서 스웨이, 오른쪽 어깨를 돌리려고 하면 뒤로 당겨져서 리버스 피벗. 몸의 꼬임은 절대로 나오지 않고 코어의 힘도 절대로 모을 수가 없고 내 몸의 축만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많이 흔들린다는 점, 이걸 꼭 주의하면서 body turn 백스윙을 해야 됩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셀프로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정확한 방식으로 상체 턴으로 백스윙을 만든다면 백스윙 탑에서 머리의 위치가 상체가 회전된 만큼 제자리보다 약간 오른쪽, 그러니까 오른쪽 다리보다 안쪽에 위치해야 됩니다. 어드레스 때처럼 똑바로 둘 수는 없어요. 상체와 머리가 붙어 있기 때문에 상체가 회전이 되면 머리의 위치도 살짝 오른쪽으로 얹어집니다. 그런데 왼쪽 어깨를 회전시키겠다, 어깨 턴을 하겠다, 이렇게 백스윙을 하면 왼쪽 어깨가 옆으로 밀리면서 머리의 위치가 오른쪽 다리 위 혹은 오른쪽 다리보다 더 바깥쪽에 위치하게 돼요. 이것은 내가 회전을 많이 해가지고 머리의 위치가 오른쪽으로 많이 간 게 아니에요. 회전이 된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밀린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 어깨를 써서 어깨를 회전시키면 당겨지는 힘이 써지기 때문에 어드레스 위치처럼 제자리에 있거나 혹은 더 왼쪽에 있습니다. 이런 케이스는 내가 제자리에 축을 잡아놓고 제자리에서 회전만 하겠다, 머리 위치를 어드레스 때처럼 그대로 두겠다, 이렇게 연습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미스를 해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상체와 머리는 붙어 있어요. 그래서 상체가 옆으로 회전을 하면 머리 위치도 자연스럽게 어드레스 때보다 오른쪽으로 위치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드레스 때처럼 머리 위치가 그대로 있다면 이것은 무조건 리버스 피벗이에요. 상체가 회전된 것이 아니라 왼쪽으로 기울어지는 겁니다. 회전이 된다면 머리의 위치는 어드레스 때처럼 절대로 제자리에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의 몸 구조상 불가능해요. 제가 이걸 제대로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예전에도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시간이 오래 지나서 많이 잊어버리셨을 거예요. 이걸 책이라고 할게요. 책도 괜찮고 얇은 클러치백 이런 거 괜찮습니다. 양 손바닥을 펴놓고 이 책을 내 명치 라인에 쭉 뻗어 놓습니다. 그리고 내 명치와 이 책이 동시에 출발해서 그냥 아예 연결이 되어 있다 생각하고 같이 옆으로 회전을 시킵니다.
그러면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왼쪽의 옆구리, 왼쪽의 코어가 굉장히 많이 당깁니다. 반만 들어도 당겨요. 그런데 왼쪽 어깨를 회전시키면 전혀 안 당깁니다. 머리 위치는 오른쪽으로 많이 가 있죠. 옆으로 밀리기만 했고 꼬임은 나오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또 오른쪽 어깨를 회전시키면 지금도 역시 몸의 꼬임이 전혀 나오지 않았어요. 왼쪽으로 기울어지기만 했고 코어의 힘은 조금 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스윙 연습을 하실 때 뭐 책이라든가 클러치백이라든가 이렇게 타석 옆에다가 두고 이렇게 백스윙 연습을 하면서 아, 느낌이 잘 오지 않네, 그럼 바로 채를 놓고 이 사물을 들고 왼쪽 옆구리 코어가 당기는지 힘이 모이는지 체크를 하시고 바로 놓고 채를 들고 똑같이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연습을 해주세요. 골프 스윙은 내 자신이 내 스윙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잘하고 있는지 잘못하고 있는지 인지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연습하면 할수록 망가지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저 역시도 많이 겪어봤고요. 그리고 백스윙 연습하는 방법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뭐 거울 옆에서 백스윙 라인 체크 많이 하시죠? 집에서도 하시고요. 백스윙 들어서 이렇게 올바른 길로 가는지 확인하실 텐데, 이렇게 연습하면 올바른 길로 절대로 안 갑니다. 정확한 방법은 내가 체크하고자 하는 그 구간까지 만들어 놓고 시선만 돌려서 확인하고, 다시 백스윙 탑까지 만들어 놓고 시선만 돌려서 체크하고, 이렇게 체크를 해야 되는데 시작부터 시선 돌리면서 이거 아무 의미 없어요. 이미 시선이 돌아가면서 몸통에 꼬임도 나오지 않고 내가 눈으로 보면서 만들기 때문에 내 원래 스윙인지 눈으로 보면서 올바른 길로 만들어가고 있는지 정확한 체크가 되지 않아요. 그리고 시선을 돌리면서 백스윙 연습을 하면 자꾸 척추각이 일어나집니다. 머리가 들리면서 원래의 포지션보다 많이 높아지면서 백스윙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정확한 백스윙의 포지션을 체크를 할 수가 없어요. 아무 의미 없는 연습 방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 체크할 때는 항상 만들어 놓고 시선만 살짝 돌려서 체크하고, 백스윙 탑을 만들 때도 탑까지 만들어 놓고 시선만 돌려서 거울로 확인하고 다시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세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연습 효과의 질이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효과적으로 해서 실력이 늘어야 되잖아요. 스윙도 좋아져야 되고 좋은 쪽으로 변화가 생겨야 되기 때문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것, 이런 디테일까지 잡으면서 효과적으로 연습을 하세요. 제가 오늘까지 원플레인 바디턴 스윙, 백스윙 레슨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하지 못한 얘기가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다운스윙을 레슨하면서도 제가 빼먹고 못 알려드린 백스윙 내용이 있다면 중간중간 꼭 잊지 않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구력이 늘고 실력이 늘수록 다운스윙보다 백스윙이 더 중요하다는 걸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레슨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